네, 안녕하세요. 유민아빠입니다. 이천십구 년, 예, 이천십구 년, 어, 일월 구일, 일월 구일 한국항공우주에 대해서 좀 기술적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한국항공우주는 제가 한번 지금 찾고 있거든요. 제 글을 쓰기 전에, 예, 방송부터 만드느라고, 예, 좀 하고 있는데, 이게 카페를 만들기 전에, 예, 십일월 오일날 마지막으로 올렸습니다. 예, 십일월 오일날 마지막으로 글을 올렸고, 그리고 나서 맨 밑에다가, 예, 맨 밑에다가, 아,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뭐라고 올려드렸냐면, 기존 재료에 있을 때 같은 의미 나오긴 좀 힘들지 않을까, 지난번에도 될 거라 생각했다 에스케스했는데 이번에도 그럼 어떻게 하냐라는 논리로 성립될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시장 등락과는 상관없이 확실히 저점을 다져주는데 긍정적인 재료가 아닐까 생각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어, 스페인 반드시 주요한 명물이 되어줄 거라고 생각된다 아, 라고 썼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본다라는 의미죠. 그럼 봐야죠. 예, 언제 봅니까? 저점을 확실히 다져줬을 때. 예, 상관없이 확실히 저점을 다져주는데 긍정재료가 아닐까? 그럼 갈 때 보겠다는 얘기죠. 이게 제 말투입니다. 예, 적응되셔야 돼요. 적응하셔야 됩니다. 자, 해서, 어, 봅니다. 자, 한국항공우주입니다. 한국항공우주인데 저점을 보통 이렇게 크게 단기간 아주 큰 폭으로 급락을 해요. 예, 지금 고점은 어디였냐면은 오만 이천 원 부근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점은 한 달 만에, 대략 한 달 만에 오만 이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 정도, 이만 팔천 원까지 급락을 했어요. 엄청나게 급락을 했죠. 예, 이 정도면 엄청난 겁니다. 예, 단기간 내에 이렇게 크게 급락을 하게 되면은 이평선들이 강하게 하락을 하겠죠. 그리고 나서 보통 만 이 개월 지나서 삼 개월 차에 들어서면은, 삼 개월 차에 들어서고, 그리고 단기 재료가 아니라 어떤 중기 재료, 이게 금방 그 스페인, 스페인과의 그 스왑이죠, 스왑. 예, 무기 거래를 스왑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무기 거래 스왑 부분이 뭐 단기간 내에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예, 단기간 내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분명한 것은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겁니다. 예, 시간이 걸린 겁니다. 예, 해서 요 시간을 갖다가 감지할 때 근, 어떻게 감지를 하느냐, 바로 이제 기술적으로 갈 때 돼서 또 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때 당시 한국항공우주를 제가 이쯤에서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차로 뭐 했냐면은 요 자리가 이 차 매수 구간이지 <coughs> 이 차 매수 구간이지 여기를 벗어난, 즉 사만 원 위에서는 매수하는 자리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은 주가가 상승을 하죠. 그러다가 혹시라도 안 되게 되면은 갭하락을 피할 수가 없어요. 갭하락했을 때 그 갭을 생각했을 때 어디부터 반영됐느냐. 예? 이 미고등 항공기라는 재료가 어디부터 반영됐느냐라고 했을 때 여기부터 반영이 됐거든요. 여기부터. 여기는 자율적 반등, 그 다음에 본격 반등은, 아니, 본격 그 미고등훈련기 재료로 반영된 부분은 여기였었어요. 그리고 여기부터는 과도한 거죠. 그래서 삼만 원대, 이제 예를 들어 삼만 한 오, 육천 원, 육천 원 안팎, 여기가 최적의 매수 구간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였습니다. 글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블로그 글에 다 나와 있습니다. 예, 갭하락할 때 보세요. 갭하락할 때 이때 당시 고가가 삼만 팔천구백 원, 즉 삼만 구천 원 정도의 매수를 했다면, 아니면은 사만 원 정도의 매수를 했어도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 정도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죠. 그래서 갈 때 매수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가는 시점에서. 특히 이런 어찌 될지 모르는 그런 재료에 있을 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갈지 안 갈지 모르잖아요. 이런 종목은 갈지 안 갈지 모릅니다. 악재투성인데 뭔가 한 방, 한 방에 어떤 기업 내용이 완전히 뒤집힐 수 있는, 스페인권이 그렇거든요. 이거 미 고등훈련기도 그랬지만은 스페인권도 그에 버금간다? 그에 버금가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어떤 전환점이 되는 굉장히 큰 그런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가능성을 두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주가만 관찰하고 있는데 미리 잡을 필요는 없겠죠. 갈 때 잡아야 됩니다. 확실하게 이 재료가 분명히 이 종목의 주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거는 상승 반전 흐름이 나오면서 아, 이 재료가 드디어 먹히려나 보다. 혹은 상승 반전이 안 나오고 찌글찌글찌글 옆으로 가다가 밑으로 미끄러지면 어떻게 되죠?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확실하게 스페인권으로 인해서 주가가 일단 여기처럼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봐야 되는데, 일단 이런 경우는 많이들 보는 게 이제 주봉에서 오 주선이나 십 주선까지 탄 거를 갖다 확인해요. 근데 보십시오. 오 주선, 십 주선 안 탔습니까? 그죠? 이미 여기서 타버렸죠? 아, 안 갖고 있잖아요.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단기 급락한 종목 있죠? 단기 급락한 종목은 만 이 개월 이상, 삼 개월 차 내지 사 개월 차 된 종목들은 팁이에요. 그냥 육십 분봉 편하게 보세요. 육십 분봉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많이 본 차트죠. 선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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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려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 내려오니까 어떻게 합니까? 쑥 밀어 올려서 올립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오백육십 분선이에요. 이게 과연 여기를 돌파할 것인가 안 돌파할 것인가, 이걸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저항선인지 아닌지 몰라요. 여기를 돌파해 준다면은, 확 돌파해 준다면은 간다라고 봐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항선인지 아닌지를 모르는 거예요. 섣불리 건드릴 수가 없어요, 지금. 왜? 한 번 더 접어줬다가 접어준 줄 알았는데 밑구녕으로 쭉 하고 뺄 수 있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아직은. 오백육십 분선까지 못 넘었으니까. 그래서 일단 확인하는 게 오백육십 분선이 저항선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줘야 돼요. 이럴 때 하는 방법이, 전에도 오백육십 분선에서 흔적을 갖다가 추적해 보는 거예요. 전에도 저항을 받았는지 지지를 받았는지 오백육십 분선에서. 자, 제가 여기를 눌러서 선들이 좀 길게, 최대한 길게 나올 수 있도록 조절을 해봤습니다. 근데 불행히도 오백육십 분선의 흔적을 찾기가 힘들어요. 여기서 끝나고 요 뒤부터는 선들이 안 나오죠. 더 이상, 예, 더 이상 지원을 안 하는 겁니다. 이건 기술적으로 지원을 못하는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지원을 못하는 거예요. 이것 좀 늘려주세요 라고 해도 일봉처럼 막 몇 년치 이렇게 일봉이 이 장기선이 나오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자, 뭐 이렇, 그, 이렇든 저렇든 간에, 이렇든 저렇든 간에 그렇다면 추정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 말씀드렸어요. 뭘 말씀드렸죠? 예, 오백육십 분선이 요렇게 있죠. 요렇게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 오백육십 분선의 각도 있죠. 각도를 갖다 슬그머니 한번 그어보세요. 요렇게. 예, 대충 맞죠? 오백육십 분선에 이렇게 걸리는 게 보이죠? 그죠? 요런 식으로 추정하는 거예요. 아, 오백육십 분선에서 설마 했는데, 설마 했는데 오백육십 분선에서 과거에도 저항을 받긴 받았네. 그럼 확실하게 저 선을 넘거나 저 선을 넘을 거라고 생각해서, 즉 지금 현재 자리에서, 현재 자리에서 이 오백육십 분선을 넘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섣불리 잡으면 안 되겠구나라고 일단 일 차적으로 생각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생각할 때, 자, 어, 위에, 위에 이거를 갖다가 돌파한 다음에 잡아야지. 그건 또 저기 저점 대비해서 이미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거잖아요. 부담될 수 있어요. 아우, 여기서 잡으면 또 이게 또 떨어지면 마이너스인데 기분 찝찝하거든요. 이럴 때 어떻게 해요? 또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수시로 선을 바꿔보세요 라고 해요. 선을 바꿔보세요. 삼십 분 봉은 이미 장기 분선들로 다 돌아냈을 겁니다. 삼십 분 봉 의미가 없어요. 삼십 분 봉에서 장기 분선들은 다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육십 분 봉에서요, 백이십 분 봉을 보시는 겁니다.
백이십 분 봉을 보면요, 바로 이렇게 나와요. 아, 얘는 오백육십 분선 가기도 전에 이미 상, 백이십 분 봉에 삼공육 분선에서 이렇게 저항을 기가 막히게 받고 있었구나. 자, 월봉 보실게요. 저항 받고 있습니까? 안 받고 있죠. 주봉 볼게요. 이십 주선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죠? 일봉 볼게요. 일봉에서 저항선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없어요. 저항선이. 단지 여기 단기 이 삼 개월치의 박스권이라고 봤을 때 고점 부근이다. 그냥 이 정도 수준인데 그렇다고 해서 탁탁탁 찍으면서 저항을 받느냐? 아니잖아요. 자, 이렇게 선을 찾으십시오. 삼공육 분선이 지금 현재 얼마입니까? 백이십 분봉에서 삼공육 분선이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정도예요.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그러면 육십 분 봉에서요. 삼만 사천 얼마죠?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예, 요 정도죠. 그러면은 어떡합니까? 기존에는 여기를 뚫어줬죠. 뚫어줬죠? 뚫어줬었어요. 예, 삼만 사, 삼만 사천, 아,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을 뚫어준 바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지금은 요선 내려오는 삼공육 분선에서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요. 요렇게. 그죠? 기가 막히게 받고 있죠. 그럼 한 번은 뚫어줬었잖아요. 기존에는 이 선이 없다라는 가정하에 뚫어주긴 뚫어줬었잖아요. 삼만 삼천사백 원을. 그죠? 그러면 뚫어주는 데는 쉬울 겁니다. 그럼 오백육십 분선이 위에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백육십 분선을 보기 전에 오백육십 분선 밑에서 내가 잡고 싶다라고 했을 때 요 선을 갖다가 가볍게 툭 밀어 올려서 두 시간 이상만 유지를 하면은 잡으면은 오백육십 분선까지 그냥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 올라가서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되면 그때부터 뭐예요? 그나마 안전한 자리가 되겠죠. 즉 여기 백이십 분봉에 오백육십 분선까지 올라가게 되면요. 그러면 심리적으로 수익권이기 때문에 안정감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안정감을. 그러면서 꾸준하게 어떻게 해요? 꾸준하게 밀고 올라갈 수 있다. 어디까지? 일단 백팔십 분선, 이백십육 일선까지. 이백십육 일선 지금 보시면은 저항받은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백육십, 이백십육 일선에서 저항받은 흔적이 있어요. 여기 있죠? 예, 조금 더 크게 제가 확대해 드릴게요. 요렇게요. 여기서 이백육십일 선에서 저항을 받았던 흔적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딥니까? 백팔십, 일단 일 차적으로 백팔십일 선과 이백십육 일선인 삼만 팔천 원과 그리고, 어, 사만 원 여기까지 단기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 거기서의 흐름을 잘 관찰하는 거예요. 뭐 십일 선이나 혹은 오 주선이나 이렇게 보면서 관찰하면서 스페인권이 언제 나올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그게 리포트로 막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 이때 가서 나오는 겁니다. 이때 가서. 밑에서는 안 나와요. 밑에는 아무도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관련 기사도 별로 없고요.
이 주주들만 알고 아는 사람만 아는 거죠. 계속 빠꾸미처럼 쳐다보는 사람만. 그렇겠죠? 여기서 잡을 수 있는 사람은 계속 관찰하는 사람밖에 없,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밀고 올라가서 이제 그 위에서 놀다가 스페인권이 또 저기 돼도 일단 스스로 떼기는 하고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스스, 그 스페인권이 잘 되면 어떻습니까? 그러면 수익이 폭이 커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매매 전략을 짜고 대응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저점에서 분봉 활용법 조금 좀 이해되시죠? 저점에서 분봉 활용법 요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유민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